어, 오, 오,
요네 떴냐? 요네 주작 떴냐?
돌아와, 돌아와.
요네 데스 주작 떴냐? 아.
이 새끼 이거 갑자기 던지는데요?
<laughs>
일부러?
이 새끼 갑자기 카미카제 하는데?
아니 이거 아니지. 공정한 경쟁해야죠.
너무 너무 티나는데?
아 저는 저는
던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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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던져.
똑같이 해, 똑같이 해.
최다 데스 별 차이 안 나. 막판이야, 막판.
들이
아니
나이스.
오.
백 원을 왜 이렇게 기다리고 있지?
아.
아 움직이자 좀.
<laughs> 수상한데? 저 새끼 무빙, 저 새끼 무빙 수상한데요?
이대로만 갑시다. 이대로만 갑시다. 이대로만 갑시다.
야, 누가 샀냐?
카시오페아 무- 무빙이 좀 수상한데?
이대로만 갑시다.
이것도 뭐야, 씨.
<laughs> 뭐야, 이거. 일부러 죽으러 오는데?
사실 근데 원래 이렇게 약해?
아, 안 죽네.
오케이 요네 컷.
어, 씨발, 뭐야, 이거.
<laughs> 어 빅 <laughs> 라이즈 거꾸로 걷기.
오.
그냥 죽여줘. 그렇지.
<laughs>
야미.
어 속마음. 아니 속마음 아닙니다.
말풍선이 바뀌었는데?
어
속마음 아니야. 속마음 아니야.
어? 추가 공격력을 주문력으로 전환한대.
그거 좀.
그거 근데 이론상 사기긴 해요 수치가.
그거 그거로 먹으면 좋은데요. 그 기본 공격하면은 뭐 공격력 올라가고.
아 왜 이렇게 아파 아니 씨.
아프지 아프지 아프지
아니 이게 멜이 이게 말이 안 돼.
아프지
할 때마다 느끼지만.
오씨.
야미.
아프지.
사거리 너무 힘들다.
개, 개나내기.
뭐 이걸 먹었어?
오.
오케이 무빙. 어? 좋은데 좋은데?
오 뭐야 씨 자폭.
와, 공 씹혔나 보다.
혹사, 혹사하는 거 보임.
뭐야? 깜짝이야.
이대로만 갑시다. 근데 카시 왜 이렇게 약해?
오.
아.
또 뚜벅이라서 너무 무능력하다.
나 우에하라 아이 됐어. 우리 팀에서 족밥 나밖에 없어가지고.
<laughs>
어, 이거는 이거 맞.
아, 네, 예능으로 갈게요 이제.
아, 이거의 힌트를 알아버렸다. 이번 판 힌트를.
<laughs> 아, 저 이거 이거 폭격기 폭격기.
요네만 존나 패 그냥.
아, 뭐야. <laughs> 그러네.
진짜?
저거는 저건 줄 건 줘. 선- 저거는 못 부정행위는 못 이겨. 줄 건 줘.
집 갔다 올게요.
부정행위는 못 이겨.
<laughs>
음.
줄 건 줘야 돼 근데.
저거 증강도 나오면 레전드.
금강도 나옴.
개 아프죠, 개 아프죠, 개 아프죠.
와, 죽으러 간다, 죽으러 간다. 뭐야 저거?
어, 뭐야 직스 뭐야 너무 투명한데 너무 투명한데?
폭격기야, 폭격기래.
얘가?
너무, <laughs> 너무 티났는데 저거?
너무 투명한데?
아, 네, 이거 폭격기라 세다니까요 이거.
너무 투명한데? <laughs>
<laughs>
아니 뭔데?
아, 이거 심지어 유, 유, 유리대포라서 더 세게 들어가는 것 같은데.
와.
디에고 잘한다, 근데.
원래 원래 most most.
일부러 유리대포 먹은 것 같은데?
아니 아니.
<laughs>
니네 일로 와이.
이거 모델 궁밖에 없는데 지금 방법이.
오 대 궁 해도 못 잡을 것 같은데?
음.
나 맞다이도 질 것 같은데.
하체 운동의 날까지 지금
저거 못 이겨.
와, 너무 세.
개웃김.
저거 못 잡아 못 잡아.
하체 운동의 날.
운동하러 가야지.
줄 건 줘야 돼. 저거 하려면 오 데스 이상 시켜야 되는데 쉽지 않아.
하체 운동까지 해버리네.
<laughs>
어, 아, 터졌다.
와, 폭격기 뭐예요?
아 아니 직스 너무 투명해. 직스 왜 이렇게 투명하나요? 모임 모임 모임.
어.
이 정도는 인정.
음. 음.
아, 이거 제천사 가면 안 되는데 이거. 아.
아니 이거 너무 투명해.
또 죽으러 간다, 또 죽으러 간다.
죽여주면 안 돼. 저 정도면은 죽여주면 안 돼.
<laughs> 어우.
어떻게 구질구질하게 계속 들어와. 저리 가.
<laughs> 아 저기도 근데 심상치 않대요 데스들이. 질 수 없지.
이거 경쟁 빡세요. 경쟁 빡세.
<laughs>
경쟁 빡세.
일단 kda 일 위는 제가 가져갈게요.
줄 건
저건 못 이겨. 오케이, 파 걸려.
오케이.
못 이겨.
이, 이, 이 위 노리세요, 이
줄 건 줘.
도망가.
위.
어 민병대까지 준다고?
어?
와우.
우와.
민병대까지
와, 멋이 없다.
대박이다. 멋있었다.
<laughs>
<laughs>
줘.
어, 정말.
아, 개웃기네, 그냥. 저거 쌀먹다 뭐예요?
아 네 폭격기 데미지 개지리는데요 근데.
<laughs> 알라우 악바르.
얼마 넣었어? 와, 사천팔백 넣었어?
와.
<laughs>
어어어, 다음 온다.
사천팔백에서 유리대포도 가- 끼어서 들어가는 건가?
그러 모르겠어요 그거는.
아, 우야라 아이야.
할레반 메타.
이거 이거.
나이스. <laughs> 서로, 서로 죽어버리는데?
<laughs> 할레반 메
아, 근데 카시는 적이 없는데?
음.
저거 저거는 진짜 진짜 일부러 죽는 거.
그냥 순수? <laughs>
순수, 순수.
반칙이네. 저쪽 업계에도 룰이 있었네.
제가 대신 맞고 집 갔다 올게요.
죽이지 말죠. <laughs>
아니, 안 죽이면 죽일 만큼 뛰어와, 계속.
이거는
하체 운동 맛있다.
무기력하군.
아니 이거 일라오이도 심상치 않은데?
왜 또 풀피야?
그게 아니라 일라오이가 일라오이가 제일 심상치 않아.
아니.
어, 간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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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다.
온다 온다 온다.
아니 상대는 상대 한 명만 하는데.
<laughs>
<laughs>
야, 야, 야.
와, 뭐야.
뭐야?
어.
복원 복원 비에고임?
오우.
복원이 아닌데 저렇게 세다고?
지린다. 어, 온다, 온다, 온다.
일라오 일라오이 심상치 않아.
오!
오, 더블 킬?
잡았어.
와, 일라오이도 세다 근데.
플래티넘이야, 플래티넘.
죽이지 마, 죽이지 마! <laughs> 죽이지 마! <laughs> 죽이지 마.
<laughs>
<laughs>
타워에 죽어, 타워에 죽어. <laughs> 와, 궁도 피했어.
지는 거 아니야?
음.
비에고 뭐, 무엇?
와, 개세다.
오케이, 오케이. 재밌는 거 먹었다.
뭐야 저거.
아 근데 우리가 판이 너무 짧아.
그걸 아껴두고 있었어?
우마이.
이렇게 해도 이기는데요, 근데? 아니, 그러니까 저기가 저렇게 해서 그런가? <laughs>
거기는 한 명인데 우린 두 명이야.
잠깐만.
거기는 한 명인데 우린 둘이야.
이 스킬이 없이 와버렸어. 어우, 씨, 무서워.
죽이지 마! <laughs>
저거 본 아니야?
케이디 올려야 돼, 케이디 올려야 돼.
근데 안 죽일 수가 없어. 달라붙는데 어떡해.
아, 그니까, 와서 졸라 아프게 때린다니까, 심지어.
저 보이나요? 스킬 쓰면 피 나는 거?
와, 대박.
<laughs> 피가 누구예요? 터지는 거야? 이거 최대 체, 최대 체력이라.
파워딜이라. 나 우회라서.
근데 비에고가 너무 너무 센데?
힐을 잘 먹었어.
거의 도개걸 운모급인데?
겁나 세.
저거 개사기요, 저거.
와.
개쌤 저거 그냥 원펀맨, 원펀맨.
와, 왜 이리 세?
아니 뭐가 안 되는데?
모든 증강을 무리즘 풀- 무리즘으로 어?
저거 원래 세요, 저거.
<laughs>
바꿔서 어?
멜, 멜 타워 안 깨고,
바뀌었어.
음, 맛있다.
왜 얘는 안 바뀌었지? 한 개는 안 바뀌는데? 버그야?
뭐 버그 있음 지금.
아 버그 있어? 왜 이제 말해줘.
판도라, 판도라 먹었나 보네?
아 판도라 하나 안 바뀌었어.
판도라 먹 하체 운동 저건 제일 중요한 거잖아, 근데.
저게 적용이 안 됨.
아니, 근데 광대, 광대 나왔어.
그림만 바뀌고 적용이 안 돼.
뭐 뺐다.
<laughs> 아,
이대로만 갑시다.
전설적이래.
와우.
와.
와, 와, 뭔 딜이야?
아니 이거 그 그거도 빡빡 하네.
저 해본 사람은 알거든요? 개재밌어요 저거. 나중에 해보세요 비에고 나오면.
딜이네.
치명타 백 퍼센트 맞춰놓고 그냥 꽂으면은 다 죽거든요 저거.
어, 죽었다. 비에고는 또 왜 이렇게, 아, 유레카네. 빵과잼으로 씨발 더블유쿨까지 해놨네.
아, 이거 죽이면 안 돼.
<laughs> 이거 죽이면 안 돼. 이러고 있네. <laughs>
평타 아니?
그 치명타, 치명타, 치명.
그 갈하.
오.
네, 카시오페아 광대대야 개웃기네.
<laughs> 광대오페아 뭐예요?
이러면 이제 죽을 죽을 가치 있는 거죠? 나도 죽으면 데미지 있으니까.
아, 이거 안 타죠?
그죠? 광대제약도 터지면 데미지 있으니까.
아, 그러네요.
원거리에서 죽잖아. <laughs>
그건 이제 내가 의도한 게 아닌 거지.
어.
온다, 온다. 광대 온다. 광대 온다.
어, 씨발, 뭐야.
아니 근데
와, 이십 대.
어, 개꾸진데.
왜 좀 죽이고
<laughs>
내일 kda 지린다.
야, 진짜 악물었네.
<laughs>
<laughs> 이 사람도 터지면 뭐 있나? 아, 폭격기가 있네.
칠십, 사십팔이야 지금 뭐냐고.
끝내줘. 끝내줘. 이 죽음의 굴레를 끊어줘.
붐.
야, 잠깐만, 이거 왜 이렇게 커?
이건 진짜 근데 기회인데? 이건 진짜로?
잠깐만, 잠깐만.
이건 진짜.
아, 멜 로데스 깨지나요?
와.
<laughs> 아, 전멸까지. 어, 개빨.
와, 야, 이상, 이상, 이상,
어, 왜 이렇게 빨라, 왜 이렇게 빨라?
오호.
이상.
개빨라, 개빨라, 개빨라.
이건 좋았다. 이건 좋았다. 이건 좋았다.
개빨라.
어떻게든
<laughs>
나이스.
잡아.
드디어 잡았어.
존나 웃기네.
어, 개빠른데?
아, 일 대 다 죽었다.
예상치 못하게 모두가 달려오는 건 뭔데?
그니까.
아, 잡았다.
개웃기네.
그래도 kda 오십칠이네, kda 지금.
똥 나오게 약한데? 뭐임? 온다 온다 그 새끼 온다.
근데 뭔가 그부 엔딩 날 것 같은데?
그니까.
그부가 다섯 명 다 잡는 그런.
야, 뭐 온다, 뭐 온다.
스턴 걸었어, 스턴 걸었어.
음.
와, 그부 세다. 비에고 대 그부 싸움이네.
<laughs>
아. 턴까지 했는데.
오, 씨발, 아파.
아, 저게 검법이었으면은.
인정. 건법급으로 해야 할 빠딴데.
어!
와,
<laughs>
<laughs>
이상.
비명을 지르지도 못했어.
이게 존나 센데?
말이 나오다가 들어갔어.
와, 와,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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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
오. 뭔데?
야, 뭐 이렇게 세?
<laughs>
피가, 피가 쑥쑥 사라지던데?
그부 힘내.
어. 어, 뺏으면, 뺏으면 되죠, 근데 저거. <laughs> 가시 잡지 마.
다시 방, 방대 어디 숨어있다.
아니 씨발 팔십, 팔십 킬 중에
여기 있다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.
야, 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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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
삼십이 킬인데?
와, 잡았다. 캐리. 아니 이게 이미 격 이미 격차가 너무 벌어졌기 때문에 따라올 수 없어요.
재밌는 거, 재밌는 거, 재밌는 거.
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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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
뭐가 재밌는 건데?
<laughs>
예?
혼자만 재밌 혼자만 재밌는데?
<laughs>
재밌으면 오케이.
혼자만.
재밌으면 오케이. 아, 이속 늘어나는 게 안 나왔네. 아.
나 벤 다이어그램이 돼.
더블유를 두 개를 깔아.
<laughs> 아, 카시오다. <laughs>
아.
카시오페아.
어어어어어 어.
나 벤 다이어그램이 돼.
어우. 뺏으면 손해. 뺏으면 손해.
어, 씨발 존나 아파.
보여주나? 보여주나?
오케이, 이속 증가.
데려갔어, 데려갔어, 데려갔어.
진실의 방어.
나이스. 근데?
살려주세요. 착하게 살게요. <laughs> 안 돼.
아니 이동속도, 이동속도까지? 지렸다.
어우.
어이구야.
아, 나 아까 민병대 있을 때가 좋았는데.
그가 온다.
슬슬 게임을 끝내볼까요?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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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할 건, 할 건 해야지. 할 건 해야지.
할 건 해야지.
그부 엔딩 하는데 할 건 해야지.
내가 왜 알아 아이.
그부까지.
그부 엔딩인데 그부가 없는데?
<laughs>
그부가 세긴 해. 오이.
아 진짜 왜 알아 이 씨발.
<laughs> 오케이, 광대대학 터뜨렸죠?
아니.
아니.
아야. <laughs>
<laughs>
<laughs> 아!
뭐야? 누굴 데려갔어.
잘 가요. 이건 못한다.
포션이야 포션.
스킬 피하기, 스킬 피하기, 스킬 피하기.
때리면 때리면 비참. 때리면 비참.
<laughs> 아, 죽어야 되는데, 죽어야 되는데.
일- 일부러 잡아준 건데.
아, 저는 근데 많이 안 죽었어요. 근데 생각보다.
전부 살려.
이십오 데스가.
분당에 대해서 높았는데?
그가 온다.
야, 이 광대냐.
나 무조건 내리막
미친 광대.
뭐야 너?
와우, 빅토르 세다 근데.
오.
어?
슬슬 끝낼까요?
아니, 한 번만 더 죽을게요, 저.
<laughs>
<laughs>
아니야, 아니야. 그대로, 그대로.
안 돼. 안 돼, 안 돼.
그대로 밀면 돼요. 그대로 밀면.
안 돼, 안 돼.
그대로 밀면 돼.
밀어 밀어?
아, 까비.
그렇지.
아,
<laughs>
아, 잃었다.
저는 딜을 좀 많이 넣은 것 같은데, 그래도 죽으면서.
잃었다. 아니 딜 딜 나 많이 했는데?
아니, 꼴등이네.
음.
캐리.
비에고.